시니 트레이너 쥐 라라, 아 날씨 도주 뺐더니 쥐 라라 가 어? 지금 부터 썰어 <laughs> 죽여 <서로> 라 <쥐기 웃음> <laughs> 일단 은 골드십 이둘이 네요. 의외로 골드십 이둘 인데 타이 신 하나 껴있 고, 1번 도카테 80경기 노승 보주 쥐 라라 볼 것도 없고 탑2 0승 장거리 없습니다. S 없고 스피드 1000대 금 스킬 3개 음, 슈퍼 크리크도 장거리 없고, 대신에, 자, 그, 이쪽이 인코스 잡으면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이게 제 거죠. 그 다음에, 장거리 S 없고, 회복기 두 개, 본마다 놔놨고. 자, 장거리 S 하나 보입니다. 어, 승률 괜찮아요, 이 고르신. 장 S에다가, 원호의 하교 선행 세 명, 의외거든요? 선행이, 선행이 세 명이나 나오는, 거. 가보자, 한번. 저 도주 하나가 우라라야 근데 와나 근데 도주 빼자마자 쥐라라 나오는 거 보고 시겁했다 진짜 씨. 도주도주 도주 빼니까 결승에서 쥐라라 터지네 여태까지 도주 너무 무섭게 했단 말이야 쥐라라 그거 깝치기 뭐안 한다고 일본 인기입니다 우리 골드쉽 1번 인기 나중에 설명해드릴게요 어? 테이오 인코스터 1번 게이트이 이카오 게이인 준비가 토노이마시 누출 없습니다. 변수는 테스트도 안해 보고 집어넣은 다스카거든요 자, 첫 번째 고비. 첫 번째 고비. 하격끼리 여기서 터지냐, 호전터졌다 하격길 터졌어요 상대 고르시도 하격개 터졌고 저 4번 누구지? 저거 4번 슈퍼크리크인가? 슈퍼크리크 상대 타이신 아마 잡자나사자가 못터지죠 우라라 때문에 상대 타이시는 침몰이라고 봐도 될것 같아요. 탈출술. 테이어 다스카 위치 좋습니다. 골드쉽 자리 잘 잡았어요 이제 두 번째 코스 여기서 마에스트로가 터지냐 상대 아 상대 타이시 호점 터뜨렸다 마에스트로 터졌고 프로페서 터졌고 마에스트로 둘다 터졌고 굴치만 가동 오 先頭を進みますがこれは正解でしょうかちょっとかかり気味かもしれないです。何のすか ?2 周目の向こう面、各馬娘たちの動きが激しくなっています。依然として、ダイアスカーレット、2番手に外から東海地を、キンボリルドル、ゴールドシップ、チャリいいよジククイ、ジョーーーパークリック6番、ゴールドシップ、並びかけてきたいやょったま、実況ジューパー、これはもうや 직선 주파 불발 뭐야? 어? 어? 드쉽 인코스! 아, 잠깐. 만 어? <놀람> <놀람> <놀람>